아파트 한 팀.
야, 이거 중앙선으로 갈 것 같은데. 아, 꼭 꼭대기 집, 꼭대기 하나 들어간다. 꼭대기 집.
저거라 내가 못, 못 들어가게 막아놓을게.
사 번.
그렇지.
사 번.
이번 집
이제, 이제 나 때문에 잡은 거다.
오케이, 웨이로 있음.
아, 찌, 오케이 오케이.
이번 집도 있어. 세 명, 딱 세 명.
오케이.
들어왔는데?
총 뭐냐는.
여러분 유튜브
I don't know.
이번 왼쪽 왼쪽 이 층. 바로
또 좋아요
총 먹었다 이렇게.
눌러주세요.
이렇게 끝이다.
이렇게 웨이?
초록 웨이랑
중앙 중앙에 있는 건가?
중앙에 있어.
오케이.
옆에 옆방에 있는 거 아니야 되거나?
그래?
몇 방 없어. 죽인 거 아니야? 네 명 왔잖아. 초록 웨이 끝.
오케이.
Yes. 얘 계단에 있는 것 같은데? 중앙 아파트?
우리 머리 위다. 우리 머리 이 계단으로 뛰어나.
중앙?
문 닫았다.
Yes.
왼쪽 끝에 있다.
왼쪽, 점프.
끝에 있다. 갈게.
그, 가 추죽 가 통과. 아 연막 가야 돼 이거. 폭.
와 뭐야 단발이야. 단발. 왜 단발?
오, 디비에스.
너무 단발이야. 일 층 일 층. 그 바, 가까운 방. 왜 단발이냐 나?
어, 디비에스라 개 무서운데?
나 바꾼 적이 없는데?
이렇게
괜찮아. 우리 왔어.
Let's go, let's go.
가 찍히 찍히 찍히고.
오른쪽에
간다!
찍히 달려.
계단 올라간다, 계단 올라간다. 옥상. 들어가서 왼쪽, 들어가서 왼쪽.
뛰어내리는 거 같은데?
라스트 사 번. 이미 붙은 거 모르고.
있어. 없는데 뭐.
사 번 삼 층 오른쪽 끝에 층.
게임해야지.
확인. 바로 파밍, 바로 farming.
오케이, 팀.
중앙으로 이동했다.
Wait, wait, wait. 이 베릴 쓸만함? 패치하고?
십사 기임 베릴.
아, 아니 사기긴 해.
십사 기?
아 사기긴 해.
오케이.
밖으로 뭐야? 들어간다?
아니야 이 층 모르겠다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모름. 일단 올라감.
일, 일단 생각해야 돼. 음, 일단 생각해야 돼.
오케이.
일단 달려.
일단 먹어.
그 사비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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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비타.
어?
아, 그 뭐야, 퍼플 모드 e스포츠.
내 진짜. 어 맞아 맞아.
그 형님들.
퍼플모드 e스포츠 걔네들이 잘했잖아. 어, 여포하던데?
아, 진짜 저기 요시.
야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차고 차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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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푸시, 바푸시.
오른쪽 바로 씨. 떠서 가야 돼. 떠서 가야 돼.
차 타고임?
떼떼떼떼떼떼. 차고 제 쪽이었어요.
어디야, 어디야, 어딘지 몰라.
담벼락 여기 담벼락이었어.
일단 일단 달려, 일단 달려.
자 뛰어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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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잠깐만. 나머지 모름.
이거 빨간 뚝이었는데? 오른쪽 사운드. 한 번. 한 번 집.
얘 노랑 뚝.
딱 붙어 내 집 딱 붙어 있다 이거. 집 들어왔다.
일 층, 일 층, 일 층, 일 층.
비반 아 살린 중.
이 층.
Wait a minute.
이 층에 있다.
바로 핏반 중.
순간 맞았겠다.
먹었다 이거.
깜빡한 거 봄.
우와, 폭을 이렇게 까놓으신다고?
어, 나 성강 맞음. 누구임 이거?
나도. 내 거임.
아, 오케이. 안 한 걸로 아는데.
그거는 스매시컵 아닌가?
어.
그건 스매시컵. 스매시컵은 안 한다 했지.
그런가?
첫 번째는, 첫 번째는.
왜 오에스엠 안 나오셨지?
미키님 우승 못했어.
아.
<laughs> 아니 여기 찌르고 저기 찌르는 게 왜 이렇게 재밌지?
어, 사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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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 사집.
저 여기 찌르고 저기 찌르는 게 재밌다.
아직?
아, 사집 사집.
우리 지금 누워서 가는 중.
어? 맞아? 이거 사십까지 가주는 거?
슈트킬 콜라 있다 콜라.
길 바로 뺏어 먹어. 아, 피 빠는 거구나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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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빠프리핑 빠프리핑.
어 깜짝아 못 잡, 못 잡는 줄.
못 잡는 줄 알았다 나도.
꿀집 꿀집?
몰라 몰라.
꿀집 아니야. 이, 이번 쪽? 이번 쪽?
뭐야?
어 뭐야 멀리 있네. 오케이 I see.
홍인이 몇 개?
바로 빠꾸시. 아! 아!
베레 쏘던 애 죽였고.
요즘은 팔, 팔, 팔,
제발 피 감라.
뭐야?
이거 살았네?
그치?
끝인 것 같은데?
아니 아니야, 나 다 기절이야, 다 기절, 다 기절.
네. 자기들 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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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.
다 기절 중이야.
예.
기절 중이야. 대걸아 돌아봐.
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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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네?
대걸아 돌아봐.
근데?
내가 돌아.
일단 파밍 일단 파밍.
어?
내가 돌아. 내가 돌아.
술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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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탄
왜, 왜, 왜?
<laughs>
술탄 이 저희 깐 거임.
그래서 음료수는 자주 먹으니까 그래도 물이나 음료수 이런 건 그래서 보내주시면 고맙죠.
박포시 박포시.
다 같이 먹으니까 또 고마운 주니까.
바로 뒤에 봐.
와 뭐야.
뭐야?
왼쪽 그 수통에 한 팀 있고 오른쪽 수통에 한 팀 있는 것 같아. 왼쪽 수통이 끝났다.
여기 삼 번.
일단 바로 그냥 빠꾸 없는 도핑 좀.
왼쪽 수통에 사람이 있던 것 같아. 바로 앞에 해우소.
오른쪽 파밍한다. 기절이다.
여기다 엑 핵신구야.
노 연막 연막.
오른쪽 연막 끝에 레토나 뒤 연막.
이거 삼 번 해우소 기절이야.
아,
둘기절.
깜짝이야.
나 좀 묵자.
폭 날랐거든 앞에서.
꼭 있으신 분?
창고에서 날린 거야.
꼭 저임.
오케이. 오른쪽 오른쪽으로. 미컴 미컴.
어 발소리 발소리.
탈락.
살린 거야
하나 더 하나
저 바로
살린 거야.
더.
필이야 필이야 이거. 긁어 긁어 긁어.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들어가 들어가.
네 명 남았네.
아 이거 미, 미키 일산 안됨. 이거 미키 일산 노노노.
쏘리.
지도 지도 지도를 지도를 진짜다가 다 죽여버려놓고 일도 안 됨 이러고 있네. 에이 진짜.
양반은 쓸데없이 기억력 졸라 좋아. 진짜로.
오늘 나이주가 우리 팀 다 죽일 뻔했음.
없어.
다 말한 맞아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그때는 착했던 게 그건 것 같아. 첫 시즌이기도 하고 욕심이 없었어. 우승에 대한 욕심이 아예 없었어. 그냥
그게 아니라 화날 일이 없지 않았을까?
약간 정말로 그랬기 때문에 딱히 큰 소리를 냈던 적이 없는 것 같아.
어딨어? 또 있네.
섭상.
근데 phase 투 때가 존나 욕, 욕도 제일 많이 먹었고 화도 존나 많이 냈지
야, 해우소야?
뭐야?
그 당시. 어, 쟤 이상한데?
집이? 사 번이 끝이야?
연아 도와줄게.
야, 쟤 이상하지 않아?
아니야.
엠씨?
해우소, 해우소.
일번.
아우!
오, 뭐야. 야, 개뿌렁으로 개뿌렁 대갈 맞았는데?
이야.
야, 이거 맞냐?
인생은 포로.
아, 존나 에임 위로 갑자기 위로 뚝 튀어가지고 머리 맞았네?
인생은 포로. 잡았으면 됐지. 잡았으면 됐지. 잡았으면 됐지.
야, 끝났네. 저기 해우소 하나랑 칠집 하나 끝 아니야?
이거 기절 상태 아니야?
그래, 기절이니까 삼 대 삼이잖아 이거. 해우소 하나, 칠집 하나.
우리 두 명 남았어 형 이제.
응.
맞네.
해우소가 미니.
형이 킬 시켰어 두 명 남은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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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해우소가
아파,
어라 말고.
미니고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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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좀만 기다려.
어, 와, 다른 팀, 다른 팀인데? 피 들어왔어?
어시 들어왔는데? 킬 들어왔어.
아, 다른 팀이네. 어, 그러면 해우소랑 같은 팀인가? 저 칠집 오른쪽 보인다. 따개비, 따개비. 어, 그죠. 그쪽 오른쪽. 그저 죽었, 죽었다. 걔 죽었다.
죽여!
보여주나?
자, 덤벼, 이씨.
보여주나?
아!
아유.
죽여!
솔직히 맞다이 까줘 그냥.
몸 내밀어.
엄폐 협조면 맞다이 까줘.
몸 내밀어.
와.
어어!
족구수.
기다려, 대건아, 내가 이겨줄게.
십구수, 십구수.
엄폐 협조면 올 때 까줘.
아니야, 내가 이길 수 있어.
뒤에 뒤에 나와 있음? 뒤에 나와 있음?
어, 맞아, 맞아.
왼쪽에 나와 있어. 왼쪽, 너기도 왼쪽.
왼쪽에 나와 있어, 왼쪽에.
나한테 내미지도 않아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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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라나타.
아!
나 보이겠팀.
아니 안 들어갔어. 아니 안 들어갔어. 그냥 일자로 뛰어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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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왼쪽 한.
나이스.
오!
홀리 쉣 뭐야?
이걸 써내고.
이걸 써내버리네. 아싸 삼치킨.
아 좋아요. 오케이 화장 화장실 타임.
어? 또 와요. 보러 와주세요, 진짜.